안녕하세요. 돈벌레티비입니다. 돈벌레티비 구독자 중에 홍진호라는 분이 군대에 가신다고 합니다. 안녕히 다녀오세요. 하, 하, 야. 저는 이렇게 웃으며 보내드립니다. 대한민국의 남자라면 군대에 가야지요. 군대에 가서 나라를 지켜야 합니다. 부디 몸 건강하게 나라를 열심히 지켜서 부모님에게 효도하고 동생에게 모범이 되어 건강하게 돌아오시기 바랍니다. 썸네일에서 보듯이 추위는 물러가라, 나라는 내가 지킨다 하면서 홍진호는 가문의 영광이라고 선포하면서 군대 생활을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그동안 돈벌레티비의 구독자는 홍진호 부대의 수천 명의 부대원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다는 헛된 꿈에 빠져서 조만간 구독자가 수천 명이 될 것을 기대하며 기다리겠어요. 하, 하, 야. 그럼 홍진호 구독자님, 한 명의 구독자 증가에 감사드리며 건강하게 갔다가 건강하게 돌아오시기를 빌겠습니다. 안녕.